인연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존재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사람과 동물 사이에도 우리는 보이지 않는 끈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인연의 힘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지우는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직장인입니다. 어느 날 길가에서 작은 강아지 하늘을 만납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늘을 바라보는 순간 지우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묘하게 익숙한 감정이 올라옵니다. 이 아이를 왜 이렇게 편하게 느끼지? 그 의문 속에는 전생에서의 은혜와 인연이 숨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마음에서 피어난다. 이 말씀이 오늘의 이야기를 관통하는 가르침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는 모든 만남과 사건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과거의 은혜와 업이 스며 있으며 그것을 깨닫고 감사하는 마음이 수행입니다. 이번 시리즈에서는 지우와 하늘 사이에 숨어있는 전생의 인연을 따라가며 그 관계가 지우의 마음과 삶에 어떤 깨달음을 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과거의 은혜가 현재의 작은 존재를 통해 드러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마음의 평화를 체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마음을 가다듬으십시오. 오늘 이야기 속에서 당신 곁에 있는 존재 속에도 전생의 은혜가 숨어 있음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전생의 은혜를 갚으러 온 반려동물의 비밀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1편. 첫 만남의 신호. 지우는 평범한 주말 오후 근처 공원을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하늘이 맑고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오는 그날, 우연히 작은 강아지 한 마리가 그녀 앞에 나타났습니다. 처음 보는 아이였지만 그 눈빛은 지우에게 묘하게 익숙하게 느껴졌습니다. 작고 하얀 털, 반짝이는 눈, 그리고 조심스럽지만 다가오려는 몸짓. 지우는 순간적으로 심장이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아이, 어디선가 본 듯한 기분이야. 그 직감은 단순한 호기심이나 사랑스러운 감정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오래전에 알고 있던 존재를 다시 만난 듯한 이상한 친숙함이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왔습니다. 강아지 하늘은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지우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다 조금씩 다가와 지우의 발끝에 몸을 비비며 꼬리를 살짝 흔들었습니다. 지우는 무의식적으로 손을 내밀어 하늘의 턱을 쓰다듬었습니다. 그 순간 마음속에서 차오르는 따뜻함과 안도감은 설명할 수 없을 만큼 강렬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왜 이렇게 자연스럽게 느껴질까? 나는 이 아이를 어디서 본 적이 있는가? 그 의문 속에서 지우의 마음은 이미 열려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우연이지만 그 순간부터 인연의 끈이 조용히 이어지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인연은 마음이 먼저 알아차린다. 이 가르침은 단순히 인간관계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과 사람, 사람과 동물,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까지 모든 인연은 마음이 먼저 깨닫는 순간 드러납니다. 지우와 하늘의 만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보는 순간의 호감이나 관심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직감이 바로 전생과 연결된 인연의 신호였습니다. 우리는 종종 우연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속에서 실제로는 깊은 인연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지우는 하늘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도 그 생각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집 안에 들어와 하늘에게 물과 음식을 챙겨주며 작은 눈망울 속에서 무언가를 느낄 때마다 마음이 따뜻하게 울렸습니다. 이 아이는 나를 알아보는 것일까? 아니면 내가 이 아이를 알아보는 것일까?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지며 지우는 전생의 기억이 어렴풋이 떠오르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기억은 분명히 이미지가 아닌 감정으로만 다가왔습니다. 마치 오래전에 도움을 주거나 받은 적이 있는 존재를 다시 만나는 순간의 감정과 같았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지우는 하늘과 함께하며 매 순간 그 친숙함을 확인했습니다. 하늘은 단순한 강아지가 아니었습니다. 그 작은 몸짓 하나하나에 전생의 은혜와 연결된 의미가 담겨 있었고, 지우는 그것을 마음으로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은 눈으로 보는 것만 믿으려 하지만 마음이 전하는 신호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명확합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마음이 먼저 깨닫는 순간 인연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지우는 그날 이후로 하늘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조금씩 느꼈습니다. 하늘과 함께 있을 때는 세상의 번잡함도 잠시 잊혀지고 마음속에서 잔잔한 기쁨과 감사가 피어났습니다. 그 감정은 단순히 귀엽거나 사랑스러운 감정을 넘어 깊은 곳에서 인연을 알아차린 순간의 울림이었습니다. 지우는 깨달았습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만남 속에도 반드시 이유가 있으며 마음이 알아차리는 순간 그 인연은 이미 시작된 것임을. 당신 곁에 있는 작은 존재, 눈에 보이는 친숙한 생명 속에서 전생의 은혜와 연결된 인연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진정한 인연은 마음이 먼저 알아차리는 순간 드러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바로 감사와 자비로 이어질 때 작은 존재도 우리 삶 속에서 큰 가르침이 됩니다. 지우와 하늘의 첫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인연의 신호였고 마음이 먼저 알아차린 순간 이미 연결된 깊은 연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자신 곁의 존재 속에서 전생의 은혜와 인연의 신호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인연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감사와 자비로 보살피는 순간 삶 속에는 작은 평화와 큰 깨달음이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2편. 마음속에서 떠오르는 익숙함. 지우는 하늘과 함께 살면서 매일 작은 일상 속에서 이상한 친숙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하늘이 부엌 구석에서 잠자리를 잡고 있던 모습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작은 몸짓 하나, 꼬리를 살짝 흔드는 모습, 고개를 갸우뚱하며 지우를 바라보는 눈빛 속에서 낯익은 느낌이 스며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편안하게 느껴지는 걸까? 지우는 자신도 모르게 그 질문을 반복했습니다. 마치 오래전에 이미 알고 있던 존재를 다시 만난 듯한 감정이 마음 깊은 곳에서 차올랐습니다. 그날 저녁 지우는 하늘과 함께 거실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하늘은 지우의 무릎 위에 살포시 몸을 올리고 눈을 감았습니다. 지우도 눈을 감고 그 느낌을 온전히 받아들였습니다. 마치 전생에서 이미 인연을 맺었던 순간이 떠오르는 듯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과거의 기억은 정확한 장면으로 떠오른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껴지는 따뜻한 친밀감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순간 지우는 깨달았습니다. 이 감정은 단순한 귀여움이나 사랑이 아니라 마음이 기억하는 오래된 은혜의 흔적이었습니다. 지우는 지난 전생의 경험을 떠올렸습니다. 그때 자신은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았거나 중요한 순간에 구원을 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은혜는 오래도록 마음속 깊이 남아 있었고 오늘 하늘의 눈빛과 행동 속에서 다시 느껴졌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업을 짓고 갚는 마음이 인연을 완성한다. 지우는 그 가르침을 떠올리며 마음속으로 깨달았습니다. 하늘이 보여주는 작은 친숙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전생의 은혜가 현재로 이어지는 신호였습니다. 과거의 감사와 보살핌이 지금 이 순간 하늘을 통해 나타난 것입니다.
다음 날 아침, 지우는 하늘과 함께 산책을 나갔습니다. 길을 걷는 동안 하늘은 지우의 발걸음을 맞추며 천천히 걸었습니다. 그 모습에서 지우는 묘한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이 아이와 나는 정말 오래전부터 인연이 있었구나. 생각이 마음속을 가득 채우자 지우는 자신도 모르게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웃음 속에는 단순한 기쁨만이 아니라 전생의 은혜와 연결된 마음의 울림이 담겨 있었습니다. 지우는 하늘에게 매일 물을 주고 음식을 챙기면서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 아이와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감사와 자비로 함께하자. 그 다짐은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수행의 시작이었습니다. 과거의 은혜를 마음으로 알아차리고 현재의 행동으로 보답하는 것이 바로 수행의 길임을 지우는 깨달았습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마음으로 인연을 느끼고 보살피는 순간 업은 청정해지고 마음은 평화로워집니다. 시간이 흘러 지우는 하늘과 함께하는 일상 속에서 여러 신호를 발견했습니다. 하늘이 위험을 감지하고 조심스럽게 다가오거나 지우가 슬플 때 다가와 몸을 비비는 순간마다 지우의 마음은 따뜻하게 울렸습니다. 그 작은 행동 하나하나 속에 전생에서 받은 은혜가 담겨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그 직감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알아차리는 순간 나타나는 깊은 신호였습니다. 지우는 마음속으로 말했습니다. 나는 이 인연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감사와 자비로 지킬 것이다. 그날 밤 지우는 하늘과 함께 거실 바닥에 앉아 조용히 호흡을 가다듬었습니다. 마음속에서 전생과 현재의 인연이 이어지는 느낌이 선명하게 다가왔습니다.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지우는 깨달았습니다. 전생의 은혜는 큰 사건이나 극적인 순간이 아니라 지금 이 작은 존재 속에서 천천히 드러난다는 것을 마음이 먼저 알아차리고 감사와 자비로 보살피는 순간 인연은 완성됩니다. 당신 곁에 있는 존재, 사람이나 동물 혹은 사소한 사물 속에서 전생의 은혜와 연결된 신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마음이 먼저 알아차리는 순간 인연은 이미 시작됩니다. 우연 속의 신호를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감사와 자비로 보살피는 것이 오늘 수행의 첫걸음입니다. 지우와 하늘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작은 존재 속에서도 전생의 인연을 발견하고 그 마음을 소중히 여기는 지혜를 가르쳐 줍니다.
3편. 전생의 은혜가 드러나는 순간. 지우와 하늘의 일상은 점점 더 특별한 의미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지우가 집 근처 공원에서 산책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하늘은 갑자기 멈춰서더니 주변을 주의 깊게 살폈습니다. 그리고 지우 앞으로 다가와 몸을 살짝 비비며 경계하듯 주변을 살폈습니다. 지우는 순간 놀랐습니다. 왜 이렇게 조심스럽지? 그러나 이내 이해했습니다. 하늘이 보여주는 행동 속에는 단순한 동물적 직감만이 아니라 전생에서 이어진 은혜와 보호의 마음이 담겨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지우는 하늘을 바라보며 지난 전생을 떠올렸습니다. 과거에 자신은 어떤 위험에 처했거나 힘든 상황에서 도움을 받았던 기억이 마음속에 떠올랐습니다. 그 은혜는 오래도록 마음에 남아 있었지만 삶의 소용돌이 속에서 잊고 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하늘의 행동을 보며 그 기억은 선명하게 다가왔습니다. 하늘은 마치 지우를 지켜주러 온 듯한 존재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은혜는 업으로 기록되어 다시 돌아온다. 지우는 그 가르침을 마음속 깊이 새겼습니다. 지금의 하늘이 보여주는 보호와 관심 속에서 전생의 은혜가 드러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음 날 지우는 하늘과 함께 아파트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하늘은 지우가 조금 떨어져 있을 때도 항상 주위를 살피며 지우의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그 작은 행동 속에서 지우는 마음속 깊은 울림을 느꼈습니다. 이 아이는 단순한 반려동물이 아니다. 나와 얽힌 전생의 은혜가 지금 여기에 살아있다. 그 깨달음에 지우의 마음은 한층 평온해졌습니다. 과거의 인연이 현재에 살아 움직이는 모습을 마음으로 느끼는 순간 지우는 감사와 경외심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지우는 그날 밤 명상을 하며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하늘아, 네가 나를 지켜준 마음을 나는 알고 있다. 이제 내가 할 차례다. 그 순간 지우는 마음속으로 전생의 은혜를 회향하는 법을 실천했습니다. 하늘을 단순히 돌보는 것이 아니라 감사와 자비의 마음으로 그 존재를 마음 깊이 보살피는 것이었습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마음을 다해 인연을 보살피면 업이 청정해집니다. 지우는 하늘과 함께 있는 매 순간이 수행의 시간이 됨을 깨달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지우와 하늘의 관계는 단순한 반려동물과 보호자를 넘어섰습니다.
하늘이 지우를 보호하고 지우가 하늘을 돌보는 과정에서 서로의 마음은 깊이 연결되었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에도 전생의 은혜가 스며 있고 마음으로 알아차리는 순간 그 은혜는 현실 속에서 드러났습니다. 지우는 깨달았습니다. 전생의 은혜는 큰 사건이 아니라 일상 속의 작은 순간과 행동 속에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아차리고 감사와 자비로 보살피는 것이 바로 업을 정화하고 마음을 청정하게 하는 길입니다. 지우는 오늘도 하늘과 함께 거실 바닥에 앉아 숨을 고릅니다. 마음속에서 전생과 현재가 이어지는 느낌이 선명하게 다가옵니다. 그 깨달음을 통해 지우는 알게 되었습니다. 전생의 은혜는 눈에 보이는 사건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고 행동으로 보답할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것을. 지우의 마음은 고요하고 평화롭습니다. 그 평화 속에서 하늘과의 인연은 다시 한번 의미 있는 순간으로 이어집니다. 4편. 현재의 마음과 전생의 관계. 지우는 하늘과 함께 지내며 점점 더 마음의 평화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루하루의 산책, 놀이, 식사 그리고 잠깐의 휴식 속에서도 지우는 하늘이 전해주는 마음의 온기를 느꼈습니다. 그 온기는 단순한 반려동물의 애정이 아니라 전생에서 이어진 깊은 인연의 흔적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해 인연을 보살피면 업이 청정해진다. 지우는 이 말씀을 떠올리며 하늘을 돌보는 것이 단순한 책임이 아니라 수행임을 깨달았습니다. 어느 날 지우는 하늘과 함께 공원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바람이 부드럽게 불고 햇살이 따사롭게 비쳤습니다. 그 순간 지우의 마음에는 깊은 감사가 솟아올랐습니다. 이 아이가 내 삶에 다시 나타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전생의 은혜가 지금 여기서 나를 가르치고 있다. 그 깨달음 속에서 지우는 인연을 단순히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보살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와 자비의 마음은 인연을 완성하고 마음을 청정하게 하는 수행의 근본이 됩니다. 지우는 그날부터 하늘과의 관계 속에서 마음을 더욱 주의 깊게 관찰했습니다. 하늘이 배고픔을 느끼는지, 스트레스를 받는지, 기분이 어떤지 세심히 살폈습니다. 단순한 돌봄을 넘어서 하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함께하는 순간순간이 지우에게는 수행이자 깨달음의 시간으로 다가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을 맺음은 마음의 청정함에서 비롯된다. 지우는 하늘과의 관계 속에서 마음을 지키고 인연을 올바르게 회향하는 방법을 체득했습니다.
또한 지우는 하늘을 돌보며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았습니다. 전생의 은혜를 받았던 순간들, 그리고 지금의 삶에서 그 은혜를 갚는 과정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과거에 받은 도움과 지금의 보살핌이 서로 연결되어 지우의 마음속에는 감사와 책임, 그리고 사랑이 한층 단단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지우는 깨달았습니다. 전생의 인연은 단순히 기억 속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마음과 행동 속에서 완성됩니다. 지우는 매일 하늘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작은 행동 하나에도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산책길에서 하늘이 주위를 살피는 모습, 장난을 치는 모습, 혹은 지우에게 몸을 비비며 안기는 순간 모두가 전생과 현재가 이어진 증거였습니다. 그 마음을 감사와 자비로 보살피는 순간 지우의 마음은 청정해졌고 삶 속의 번뇌와 집착은 점점 사라졌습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마음을 다해 인연을 보살피면 업이 청정해지고 마음을 흐리게 하면 업이 쌓입니다. 지우는 이 진리를 매일의 삶 속에서 몸으로 느꼈습니다. 지우는 하늘과의 관계에서 얻은 깨달음을 일상으로 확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친구, 가족, 주변 사람들에게도 마음속 감사와 자비를 실천하며 작은 선행을 이어갔습니다. 그 속에서 지우는 알게 되었습니다. 전생의 은혜를 깨닫고 현재의 마음으로 보답하는 일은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삶의 깊이를 더하는 수행임을 깨달았습니다. 하늘과의 하루하루가 쌓이면서 지우의 마음은 평온해졌고 그 평온 속에서 새로운 인연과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지우는 하늘과 함께 창가에 앉아 햇살을 느낍니다. 과거와 현재가 이어지는 이 순간, 지우는 마음속 깊이 감사와 자비를 느낍니다. 전생의 은혜는 이렇게 현재의 마음속에서 완전히 드러나고 마음으로 보살피는 순간 그 인연은 청정하게 회향됩니다. 5편 전생의 은혜를 갚는다는 것. 지우는 하늘과 함께한 시간을 돌아보며 한 가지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전생의 은혜를 갚는다는 것은 단순히 빚을 되돌려주는 행위가 아니라 마음의 성장을 의미합니다. 하늘이 지우에게 다가와 눈빛으로 자신의 마음을 전할 때 지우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작은 존재 속에 담긴 마음은 전생의 깊은 은혜를 이어받은 선물임을 깨달았습니다. 하루는 하늘이 길가에서 작은 새를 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우는 그 장면을 보며 전생에 자신이 받았던 보호와 배려가 지금 여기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이 모든 은혜를 회향한다. 지우는 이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하늘을 돌보는 작은 행동 하나에도 감사와 자비를 담았습니다. 그 순간 전생에서 받았던 은혜가 단순한 기억이 아니라 삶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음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지우는 매일 하늘과 산책하며 그 발걸음마다 마음의 수행을 이어갔습니다. 길 위의 작은 돌멩이 하나에도 주의를 기울이며 하늘과의 시간을 감사로 채웠습니다. 예전에는 작은 일에 마음이 흔들리고 불안했던 지우였지만 지금은 평온하게 매 순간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평온은 전생의 은혜를 인식하고 현재의 마음으로 보답하는 수행의 결과였습니다. 또한 지우는 하늘을 돌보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변화를 느꼈습니다. 예전에는 작은 갈등에도 마음이 상하고 원망과 시기가 일어나곤 했습니다. 그러나 하늘과 함께한 경험은 지우에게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마음속 자비와 감사로 상대를 바라볼 때 그 관계 역시 청정하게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자비와 감사로 인연을 보살피는 마음은 업을 정화하고 복을 쌓습니다. 어느 날 지우는 하늘을 안고 창가에 앉았습니다. 햇살이 따뜻하게 비치고 하늘의 숨결이 부드럽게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지우는 깨달았습니다. 전생의 은혜는 단순히 과거의 기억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마음으로 실천할 때 진정으로 갚아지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은혜를 회향하는 마음은 나 자신을 단단하게 하고 동시에 주변 모든 존재에게 평화를 전합니다. 지우는 이제 하늘과 함께하면서 마음속 깊이 감사와 자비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 마음은 전생의 은혜를 보답하는 수행이자 삶 속에서 끊임없이 이어지는 깨달음의 길입니다. 작은 행동 하나, 진심 어린 돌봄 하나에도 전생의 은혜가 담겨 있음을 지우는 놓치지 않습니다. 그 감사와 자비가 쌓이는 순간 마음은 고요해지고 삶은 평화로워집니다. 지우는 청취자 여러분에게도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내 곁에 있는 존재 속에서 전생의 인연과 은혜를 찾아보십시오. 그 마음을 감사와 자비로 보살피는 순간 내 삶 속에 평화와 복이 깃듭니다. 전생의 은혜를 갚는다는 것은 단순한 과거의 빚이 아니라 현재의 마음을 청정하게 하고 모든 인연 속에서 자비와 사랑을 실천하는 길입니다.
이 길을 따라가는 순간 삶은 한층 깊어지고 마음은 자유롭고 평화로워집니다. 오늘 지우와 하늘의 이야기를 따라가며 우리는 전생과 현재의 인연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그리고 그 은혜가 마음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모든 만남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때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가 우리에게 큰 가르침을 줍니다. 전생의 은혜와 현재의 인연은 우연처럼 느껴지지만 마음으로 깨닫고 보살필 때 진정한 의미를 갖습니다. 전생의 은혜를 기억하고 현재의 마음으로 회향하는 것은 단순히 과거를 되돌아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마음을 청정하게 하고 감사와 자비로 하루하루를 채우는 수행입니다. 오늘 내 곁에 있는 존재, 작은 생명 하나에도 마음을 다해 자비를 전할 때 업은 정화되고 복은 자연스럽게 쌓입니다. 이 시리즈를 통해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인연을 만날 때마다 반가움에 휩쓸리지 말고 먼저 마음의 공부를 하십시오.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와 자비로 보답할 때 삶은 평온해지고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 오늘 당신이 마주하는 모든 존재 속에는 전생의 인연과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그 인연을 바라보고 마음으로 보살피며 자비와 감사로 회향하는 순간 삶은 한층 풍요로워집니다. 이제 여러분의 마음에도 고요한 평화와 자유가 깃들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내 마음을 지키며 감사와 자비로 하루를 살아가십시오. 그 길이 바로 진정한 수행의 시작입니다.